안녕하세요. 중앙어린이집 원장 장희숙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보육설명회를 집합으로 진행할 예정이었으나 군산지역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부득이 영상으로 대신하게 된 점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린이집 운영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놀이터나 보육실, 급식실, 텃밭, 담임선생님 인사 영상도 첨부했습니다. 먼저 보내드린 운영 안내서를 꼼꼼하게 살펴보시면 우리 아이들의 어린이집 생활을 잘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십 페이지 분량의 안내서를 읽어보시기 어려우시다면 지금 이 영상만 시청하셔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어, 어린이집 등원 시간 안내입니다. 등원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린이집 통학 차량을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직접 데려다 주시는 자율등원이 있는데요. 통학 차량의 경우는 시간이 약속되어 있어서 여덟 시에 시작해 아홉 시 삼십 분이면 마무리가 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자율등원을 하게 될 경우 시간이 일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등원이 너무 늦어져서 하루 일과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빈번해 아무리 늦어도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열 시 이전에는 등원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열 시 이전입니다. 두 번째로, 어, 어린이집에 약을 보내실 경우에 대한 안내입니다. 약을 보내실 때는 보내주시는 약과 함께 이것을 꼭 함께 넣어주셔야 되는데 무엇일까요? 바로 투약 의뢰서입니다. 투약 의뢰서에는 약의 종류, 시간, 복용의 양, 그 다음에 보관 방법. 그 항생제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에 보관하는 경우들이 빈번히 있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꼭 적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약은 한 번 투약할 만큼 작은 병에 담아서 보내주시고요. 투약 의뢰서 작성 방법은 의뢰서 용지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톡이나 또는 문자, 그리고 한글로 이알피를 이용해서 보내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담임교사와 연락하는 방법에 대한 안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어린이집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는 선생님하고 통화가 안 됩니다. 왜일까요? 네, 바로 아이들과 놀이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급하게 연락하실 일이 있으면 어린이집 사백사십육 국에 공이이공이나 공일공 삼팔칠팔 칠사육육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결석에 대한 안내입니다. 차량으로 등원할 경우는 차량 이용 시간 전에 그 연락을 주시면 되는데요. 자율 등원하는 경우는 오전 이것도 열 시 전에는 꼭 연락을 해주세요. 담임 선생님께 문자를 남기셔도 되고 어린이집으로 전화를 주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 그 등원 안내인데요. 이건 이제 시간에 대한 안내가 아니라 그 음식물이나 장난감을 가지고 오지 않도록 도와주셨으면 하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가져가면 안 돼! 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누구누구가 어린이집에 무엇 무엇을 꼭 가져가고 싶구나. 그런데 어린이집은 집에 있는 장난감을 가져갈 수가 없어. 왜냐하면 선생님과 가져오지 않기로 약속을 했어. 라든지 네가 장난감을 가져가게 되면 다른 친구가 똑같은 장난감이 없어서 속상해. 같이 가지고 놀 수가 없으니까 속상해 할까 봐 우리 친구가 가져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또 이제 아침을 못 먹게 될 경우에 애처로운 마음에 차 안에서 먹이고 싶어서 뭐 음식 같은 걸 보내서 이렇게 차를 태우기도 하시고 어린이집으로 보내주시기도 하는데, 특히 차량으로 등원할 경우에 음식물을 차에서 그 섭취할 경우에는 아이가 이제 목에 걸릴 수도 있고 그래서 안전에 조금 영향을 줄 것 같아서 어, 음식물도 가급적이면 그 보내지 말고 아침을 만약에 못 먹게 될 경우에는 등원 지도하시는 선생님께 누구누구가 오늘 아침을 못 먹었어요 라고만 하시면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께 전달을 해주세요. 그러면 아마 간식이나 점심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셔서 많이 먹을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실 겁니다. 자, 여섯 번째로 기본보육과 연장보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저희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을 해서 원래 이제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운영 시간이 맞기는 한데요. 여기서 기본보육 시간이라는 게 있어요. 기본보육 시간은 네 시에 사실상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 네 시 이후부터는 연장보육이 시작돼서 일곱 시 반에 마무리가 돼요. 그러면 담임교사하고 그 대면 일과가 네 시에 마무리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 어린이집은 일곱 시 삼십 분에 당번교사가 출근을 해서 여덟 시 삼십 분까지는 통합보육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여덟 시 반부터 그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각 반 교실로 담임 선생님이 출근을 하셔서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이제 하루 일과가 시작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오후 네 시까지 대면이 끝나면 오후 네 시 이후에는 다시 통합보육이 시작이 되면 돼요. 당번 교사가 이제 다시 배치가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선생님들은 이제 퇴근 준비라든지 이제 뭐 하원 준비라든지를 하시겠죠? 그러면 네 시 이후에 이제 다 연장반으로 배정이 되지 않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통합교실에 남아 있는 거고, 연장반으로 배정이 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 연장반 전담 교사가 배치돼 있는 연장 보육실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 시 이후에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연장 담당 선생님하고 함께 생활을 하게 돼요. 그러면, 어, 그런데 그 연장 보육료가 그 산정된 시간은 네 시부터가 아니라 다섯 시부터라고 해요. 그래서 연장반을 이용을 하실 생각이라면 적어도 어린이집에 다섯 시 이후에 남아있을 어떤 그런 사정이 생겼을 때 이용하시는 게 바람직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기본 보육과 연장반으로 이렇게 나눠지면서 여러 가지가 좋아졌어요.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집에 이제 늦게 데리러 올 경우에 예전에는 담임교사들이 아침 일곱 시 반까지 반에서 저녁 일곱 시 반까지 긴 시간 동안 아이들하고 함께 있느라고 굉장히 사실은 지쳤었거든요. 그래서 학부모님들도 그 사정을 알기 때문에 굉장히 미안스러운 그런 마음으로 데리러 오셨는데 이제는 그런 마음 없이 그냥 가뿐하게 데리러 오시면 돼요. 그리고 저도 학부모님들께 연장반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 안내를 충분히 드리고 있고 이용을 하시라고 권장도 하기도 해요. 그래서 담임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 시에 그 대면 시간이 끝나서 아이들하고 이제 마무리가 되고 연장반 선생님이 이제 그 시간 이후로 함께 하기 때문에 담임 그 보육교사의 처우 개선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 학부모님들이 어린이집을 이용하는 마음을 조금 더 편안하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해서 참 좋은 제도인 것 같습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길 부탁을 드릴게요. 일곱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일곱 번째는 이제 저희가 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저희 어린이집이 그 앱을 지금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용을 했었는데 한그루라는 앱을 이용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하반, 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이용을 해서 안내를 해서 본격적으로 시월부터 학부모님들한테 안내를 시작을 해서, 어, 시작을 했는데, 이거를 뭘로 이해를 하시면, 하시면 되냐면 그 키즈노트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어린이집에서는 이제 모든 서류가 이 이알피를 이용해서 작성되고 안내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투약 의뢰서도 여기에다 작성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투약 의뢰서 및 각종 동의서도 저희가 이 이알피를 통해서 안내를 할 거예요. 그 주간 안내라든지 식단표도 이 이알피 앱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제 지-, 기본 지금 저희 어린이집에 재원 중인, 어, 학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이알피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데, 이제 신입 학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월 말이나 삼월 초에 그 이알피 앱을 앱 주소를 이렇게 그 톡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톡으로 보내드리면 그 톡을 이용을 해서 클릭을 해서 들어가셔서 어, 깔 주소를 이제 깔아서 거기에 이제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 회원가입을 하시면 이제 이용이 가능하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가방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어린이집이 이제 그전에는 노란색 등에 매는 커다란 가방을 메고 다녔었는데 그 바-, 가방을 메고 다니다 보니까 작년부터 아이들 출결카드를 아이들이 스스로 그 찍는 그런 일을 했었잖아요. 그런 등에 매는 가방이 굉장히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거기에 수저통 정도쯤, 그리고 우리가 텃밭 활동을 하든지 외부 활동을 할 때 물병 정도쯤 들고 다니는 게 단데 가방이 너무 커서 이번에 그 슬링백 형식으로 된 가뿐한 걸로 교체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학부모님들이 따로 구입하지 않고 재원생이든 신입이든 어린이집에서 다 무료로 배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가방을 이용을 해서 어, 어린이집에 등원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뭐 숟가락이라든지 이불이라든지 그런 준비물에 대한 안내는 그 안내서, 운영 안내서에 자세하게 들어가 있고, 특별활동이나 그런 것들은 아직 사실은 결정된 게 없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결정이 이루어지면, 어, 저희가 다시 또 동의서를 통해서, 어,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여덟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서 안내드렸던 이천이십이 년 중앙어린이집 보육설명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도 아이들 놀이 속에 웃고 울며 행복할 수 있도록 학부모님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중앙어린이집 원장 장혜숙입니다. 코로나와 함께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을 지나오신 힘들고 지친 학부모님께 따뜻한 위안이 되는 중앙어린이집이 되고 싶습니다. 마스크에 익숙해진 우리 아이들에게도 경쟁이 아닌 협력을 배우며 놀 권리, 쉴 권리, 행복하게 자라날 권리를 지켜주는 또 하나의 집이고 싶습니다. 아이들은 놀이를 통해 세상을 탐색하고 위험을 관리하고 대처하는 힘을 키웁니다. 그 놀이의 중심에 중앙이 아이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중앙의 모든 선생님들은 아이들의 창의력을 자극해주고 용기를 북돋아주며 어려운 문제를 해결했을 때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칭찬해주어 자존감이 높은 아이로 성장할 수 있도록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중앙의 가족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만 일 세 강아지 일반 담임교사 고인자입니다. 어, 처음 어린이집에 아이를 맡기시고 많이 불안하시죠? 그 불안을 저와 어린이집에 대한 믿음으로 어, 해소시키기 위해서 부모님들과 일 년 동안 열심히 소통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지금, 음, 기다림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어, 내 아이의 성장을 다른 아이들과 비교하지 마시고 기다려주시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세요. 저도 일 년 동안 아이들의 든든한 지지자가 되어 힘이 되겠습니다. 그럼 건강한 모습으로 삼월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만 일 세 강아지 입안 교사 홍예은입니다. 처음 원해온 아이들에게 낯섦이 더욱 큰 시작이 아닐까 싶습니다. 처음 무엇인가에 도전했을 때 어렵고 힘들었던 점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기에 우리 아이들이 더욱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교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일 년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 삼월에 만나요.
안녕하세요. 송아지 일반 교사를 맡게 된 해피해피 이미라 교사입니다. 송아지반에서 만 이 세의 인생을 보내게 될 우리 친구들을 뜨거운 마음으로 환영합니다. 내 거야를 외치고 따라쟁이가 되어서 배워가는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모델이 되어주고 귀 기울여 존중하며 편안하고 안전한 어린이집 생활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 보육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행복하게 자라나도록 우리 부모님께서도 지지자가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송아지 이반 담임을 맡은 교사 이숙입니다. 아이들과 만날 생각에 기대되고 설레입니다. 지금의 설레임과 다짐, 열정으로 아이들과 함께하는 매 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최선을 다하는 교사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부모님들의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송아지 삼 반을 이끌어갈 유미래 교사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뵙지 못하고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아쉽지만 우리 친구들과 함께 지낼 생각에 설레인 마음으로 달래본답니다. 새로운 우리 반의 친구들을 보낼 생각에 많이 떨리실 것 같아요. 신학기 기간에는 저와 아이들이 실내 영성을 하는 중요한 시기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보이지 않는 모습을 보이거나 원생활이 궁금하시면 내시유 연락주세요. 저는 항상 우리 친구들 얘기에 궁금해한답니다. 저는 일 년 동안 아이들과 놀이중심 수업으로 이끌어 우리 친구들이 즐겁게 놀이할 수 있도록 지원을 많이 할 생각이랍니다. 놀이로 행복한 아이가 즐길 줄 아는 행복한 어른으로 성장한다고 생각합니다. 송아지 삼 반 친구들이 모두 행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만 이 세 송아지 사반 담임교사 유미진입니다. 아이들은 항상 호기심을 가지고 매사를 궁금해합니다. 이런 다양한 호기심을 자신만의 경험으로 바뀌도록 무엇이든 새로운 방향에서 생각하고 표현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주는 교사가 되겠습니다. 올 한 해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만 삼 세 사슴반 교사 백혜림입니다. 아이들은 놀이를 통해 자라납니다. 재미있게 놀고 신나게 지내며 놀이를 통해 스스로 배우고 성장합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아이들을 바라보며 제일 좋은 놀이 친구가 되겠습니다. 일 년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기린 일반 담임교사 조아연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봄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파릇파릇 싱그러운 봄날의 새싹처럼 초롱초롱 빛나는 아이들의 눈빛을 보며 올 한 해에는 아이들과 또 어떤 추억들을 만들어 나갈지 기대가 됩니다. 아이들을 아끼고 사랑하며 즐겁게 놀이하는 친구 같은 선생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삼월에 만나요!
안녕하세요. 기린 이반 담임교사 심다올입니다. 아이들을 대하는 가장 첫 번째 마음은 사랑이라 생각합니다. 그 처음 마음을 가슴 깊이 간직하여 올 한 해 우리 아이들이 충분히 사랑받을 가치가 있음을 스스로 느끼고 자신을 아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교사가 되겠습니다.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아연장반 담임교사 한경희입니다. 기본 보육시간이 마무리되는 네 시부터 저녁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아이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어린이집에서 생활하는 유아들의 좋은 놀이 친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누리반 보조교사 김숙희입니다. 항상 마음으로 하나이 하나이 아끼고 사랑하며 똑같은 눈높이에 맞추어서 아이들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교사가 되도록 한 해 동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이들의 영양을 책임지고 있는 조리사 박현옥입니다.
안녕하세요. 박희진입니다. 올 한 해에도 아이들에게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운전기사 하중문입니다. 새로이 시작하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엔 또 하나의 우리 집 중앙어린이집 가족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뜻하신 모든 일이 잘 이루어지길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앙어린이집 차량을 운행하고 있는 박주관입니다. 차량을 이용하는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